안녕하세요. AB Auto Reviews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2026 Coachmen RVX에 대해 배워보겠습니다. 이 RV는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니라 전기차 기술과 현대 캠핑 문화의 결합을 보여주는 혁신적인 모델입니다. 먼저 RVX의 전기차 기술은 지속가능한 여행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합니다. 전통적인 RV와 달리 RVX는 배출가스 없이 이동할 수 있어 환경 보호에 크게 기여합니다. 최신 배터리 기술과 효율적인 전력 관리 시스템 덕분에 장거리 여행도 가능하며 충전 인프라와 연계하면 보다 계획적인 여행이 가능합니다. 또한 스마트 에너지 모니터링 기능은 여행 중 에너지 사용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어 효율적인 운행을 도와줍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지속 가능한 여행의 중요성과 전기 이동수단이 어떻게 환경과 경제성에 긍정적 영향을 미치는지 배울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RVX의 내부 디자인과 스마트 기능은 현대 캠핑의 편리함을 극대화합니다. 공간 최적화를 통해 편안한 거주 환경을 제공하며 스마트 조명, 자동 온도 조절, 연결된 엔터테인먼트 시스템 등 최신 기술을 적용했습니다. 이러한 설계는 단순히 편리함을 넘어 여행자가 이동 중에도 집과 같은 경험을 느낄 수 있도록 합니다. 또한 사용자가 RV 경험을 개인화할 수 있는 다양한 설정은 기술과 디자인이 어떻게 사용자 경험을 혁신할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2026년형 Coachmen RVX는 첨단 전기 자동차 기술과 실용적이고 지속가능한 여행 솔루션을 통합하여 레저용 차량 분야에 획기적인 도약을 가져왔습니다. 화석 연료에 의존하는 기존 RV와 달리 RVX는 완전 전기 동력으로 작동하여 배기가스를 배출하지 않고 탄소 발자국을 획기적으로 줄입니다. 이러한 전기 추진으로의 전환은 환경적으로 책임있는 선택일 뿐만 아니라 더욱 깨끗한 이동성을 향한 세계적인 추세와도 부합합니다. RVX의 전기 powertrain은 효율성과 내구성을 모두 고려하여 세심하게 설계된 고용량 리튬이온 배터리를 사용합니다. 이 배터리 덕분에 한번 충전으로 장거리를 주행할 수 있어 잦은 정차가 불편할 수 있는 외딴 곳을 탐험하는 여행객에게 필수적입니다.
또한 이 시스템에는 감속 시 에너지를 회수하는 회생 제동 기술이 적용되어 차량의 주행거리를 더욱 최적화하고 재생에너지 원리가 일상적인 교통수단에 어떻게 적용될 수 있는지 보여줍니다. RVX의 에너지 관리는 배터리 잔량, 에너지 소비량 및 전력 분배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는 지능형 온보드 시스템에 의해 이루어집니다. 이 스마트 시스템은 운전자에게 에너지 사용 방식에 대한 명확한 데이터를 제공하여 속도, 경로 계획 및 차량 내 가전 제품 작동과 같은 보조 에너지 사용에 대한 정보에 입각한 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합니다. 이러한 시스템을 살펴보면 시청자는 현대 전기 자동차의 복잡성과 기술이 성능과 지속 가능성 사이의 균형을 어떻게 만들어낼 수 있는지에 대한 더 깊은 이해를 얻을 수 있습니다. 잦은 주유가 필요하고 상당한 배출가스를 발생시키는 기존 RV와 달리 RVX는 환경에 미치는 영향을 최소화하면서 장거리 여행을 가능하게 합니다. 이는 지속 가능한 원칙의 실용적인 적용을 보여주며 여행과 모험이 지구를 희생시키지 않고도 가능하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RVX 전기 기술의 또 다른 주목할 만한 측면은 조용하고 부드러운 작동입니다. 기존 RV 엔진은 시끄러워 야외 환경의 고요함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반면 전기 구동계는 거의 소음 없이 작동하여 여행자와 그들이 방문하는 자연 환경 모두에게 더욱 평화로운 경험을 제공합니다. 이러한 저소음 작동은 배출가스 감소뿐만 아니라 환경 교란 최소화라는 지속 가능성의 또 다른 측면을 강조합니다. 이를 통해 여행자들은 자연과 더욱 깊이 교감하는 동시에 여행 중 감각적 발자국을 줄일 수 있습니다. 충전 인프라는 RVX의 교육적 가치를 높이는 또 다른 중요한 요소입니다. 이 차량은 점점 확대되는 고속 충전소 네트워크와 호환되어 장거리 전기 여행을 더욱 실용적으로 만들어줍니다. 이러한 특징은 시청자들이 지속 가능한 여행의 물류를 고려하고 에너지 사용 계획의 중요성을 이해하도록 유도합니다. 충전 네트워크가 확장됨에 따라 전기 RV 여행이라는 개념이 더욱 접근하기 쉬워지며 지속 가능한 솔루션이 실현 가능할 뿐만 아니라 현대 생활 방식에 자연스럽게 통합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또한 RVX는 가정용 충전을 지원하여 사용자가 밤새 편리하게 충전할 수 있도록 함으로써 기술이 일상생활에 어떻게 적응하고 환경적 책임을 증진할 수 있는지를 더욱 강조합니다.
RVX의 성능과 에너지 시스템을 관찰함으로써 우리는 교통 분야에서 전동화가 갖는 더 넓은 의미에 대해서도 배울 수 있습니다. RVX와 같은 전기 RV는 기존의 로드 트립 개념에 도전하며 탐험이 화석 연료에 의존할 필요가 없음을 보여줍니다. 이 차량은 혁신이 어떻게 친숙한 경험을 친환경적이면서도 기술적으로 진보된 것으로 변화시킬 수 있는지 보여주는 구체적인 사례입니다. 시청자들에게 모험 여행이라는 흥미진진한 맥락 속에서 지속가능한 에너지, 배터리 관리, 그리고 전기화의 환경적 이점에 대해 교육할 기회를 제공합니다. 결론적으로 2026년형 Coachmen RVX는 혁신과 지속 가능성의 모범입니다. 첨단 전기 powertrain, 지능형 에너지 관리, 조용한 작동, 그리고 최신 충전 인프라와의 호환성은 미래 여행에 대한 교육적인 통찰력을 제공합니다. 이러한 기술들이 어떻게 함께 작동하는지 이해함으로써 시청자들은 전기 RV의 실용적이고 환경적인 이점뿐만 아니라 더 깨끗하고 스마트한 교통수단으로의 광범위한 움직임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RVX는 지속가능한 여행이 타협이 아니라 진화라는 것을 가르쳐줍니다. 즉, 기술, 모험, 그리고 환경보호를 조화롭게 결합하여 현대 탐험가들에게 응집력 있고 실용적이며 영감을 주는 경험을 제공하는 진화입니다. 2026년형 Coachmen RVX의 내부는 기능성, 편안함, 그리고 첨단 기술을 결합하여 현대적인 RV 애호가들이 깊이 공감할 수 있는 방식으로 여행 경험을 한 차원 높여주도록 설계되었습니다. 크기보다 실용성을 우선시하는 기존 RV와 달리 RVX는 지능적인 공간 최적화에 중점을 두어 모든 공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하면서도 개방감과 편안함을 유지합니다. 레이아웃은 여행객들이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도록 세심하게 설계되었으며 수면, 요리, 식사, 휴식 공간이 하나의 일관된 환경 속에 자연스럽게 통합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디자인 철학은 현대 RV 여행이 단순히 이동수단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짧은 여행이든 장거리 여행이든 마치 바퀴 달린 집처럼 편안한 생활 공간을 만드는 데 있다는 점을 강조합니다. RVX 내부에서 가장 주목할 만한 점 중 하나는 편의성을 높이고 사용자 경험을 개인화하기 위해 스마트 기술을 활용했다는 것입니다. 통합 조명 시스템은 다양한 분위기와 활동에 맞춰 조절할 수 있어 편안하면서도 실용적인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RVX의 실내 온도 조절 시스템은 지능적으로 설계되어 탑승 인원과 기상 조건에 따라 자동으로 온도를 조절함으로써 쾌적함을 보장할 뿐만 아니라 에너지 사용도 최적화합니다.
이러한 기능 덕분에 여행객들은 이동 중에도 최첨단 가전 기술의 혜택을 누릴 수 있으며, 세심한 설계가 차량을 완벽한 생활 공간으로 탈바꿈시킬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디자인 선택을 이해함으로써 시청자는 인테리어 디자인의 혁신이 편안함, 사용 편의성, 그리고 전반적인 여행 만족도에 어떻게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지 알 수 있습니다. RVEX의 또 다른 핵심 강점은 뛰어난 수납 공간입니다. 머리 위 수납 공간, 침대 아래 수납 공간, 그리고 다기능 가구는 생활 공간을 어수선하게 만들지 않으면서도 개인 소지품을 보관할 수 있는 충분한 공간을 제공합니다. 이는 장기간 편안한 생활을 위해 접근성과 정리정돈이 모두 필요한 풀타임 RV 여행객에게 특히 중요합니다. 이 디자인은 여행객들이 공간을 최대한 활용할 수 있는 영리한 계획을 고민하게끔 유도하며, 이동식 환경에서 인테리어 디자인 원칙을 실용적으로 적용하는 방법을 보여줍니다. 모든 수납장, 서랍, 그리고 접이식 표면은 편의성을 극대화하도록 배치되어 있으며, 작은 디자인 조정조차도 RV 환경에서의 일상생활을 얼마나 크게 개선할 수 있는지 보여줍니다. RVX는 현대 여행객들이 점점 더 요구하는 스마트 연결 기능을 통합했습니다. 고속 와이파이, USB 충전 포트, 호환 가능한 엔터테인먼트 시스템을 통해 탑승객은 끊김없이 연결 상태를 유지하고 원격으로 업무를 처리하거나 여가 활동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 통합은 RV가 전통적인 레크레이션을 넘어 생산성과 휴식을 위한 이동식 허브로 진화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시청자는 이러한 기능을 통해 기술이 생활 공간에 조화롭게 통합되어 환경을 압도하지 않으면서 경험을 향상시키는 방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 RVX는 혁신이 미학이나 편안함을 희생할 필요가 없으며 오히려 여행을 더욱 흥미롭고 상호작용적이며 탑승객 모두에게 즐거운 경험으로 만들어 줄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안전과 인체공학 또한 RVEX 내부 설계의 핵심 요소입니다. 좌석, 침대, 이동 경로는 편안함을 극대화하고 피로를 최소화하도록 설계되어 모든 연령대의 여행객이 공간을 쉽게 이동하고 활용할 수 있습니다. 보안, 화재 감지, 에너지 사용량을 모니터링하는 스마트 시스템은 안심을 제공하며 현대 RV의 인테리어 디자인이 미학과 편의성을 넘어 포괄적인 안전까지 고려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특징들을 살펴보면 시청자들은 현대적인 디자인과 기술이 어떻게 융합되어 안전하고 기능적인 환경을 만들어내는지 더 잘 이해할 수 있습니다.
본질적으로 2026년형 Coachmen RVX의 내부는 혁신, 스마트한 디자인, 그리고 사용자 경험이 어떻게 결합되어 편안한 여행의 의미를 재정의하는지 보여주는 좋은 예입니다. 공간 최적화와 수납부터 온도 조절, 조명, 연결성, 안전에 이르기까지 모든 요소는 현대 RV 애호가들의 라이프스타일을 향상시키기 위해 세심하게 고려되었습니다. 이러한 접근 방식은 레크리에이션 차량의 가치가 단순히 이동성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편안함, 기술, 그리고 실용성의 사려 깊은 통합에 있다는 것을 시청자들에게 알려줍니다. RVX를 통해 여행자들은 효율적인 인테리어 디자인의 원칙, 일상생활을 향상시키는 스마트 기능의 중요성, 그리고 기술이 여행을 몰입감 있고 즐거운 경험으로 어떻게 변화시킬 수 있는지 배울 수 있습니다. RVX는 현대 RV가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니라 디자인과 혁신이 어떻게 일상 경험을 향상시키고 모든 여행을 모험, 편안함, 그리고 스마트한 삶의 균형으로 만들어주는지 보여주는 교육적인 사례임을 입증합니다. 결론적으로 2026 Coachmen RVX는 지속가능한 기술과 스마트 디자인을 결합한 교육적인 모델입니다. 우리는 이 RV를 통해 전기 이동수단, 혁신적인 캠핑 경험, 그리고 미래 여행의 방향을 배울 수 있습니다.